안녕하세요, hwang24입니다. 오늘은 요즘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골때리는 그녀들이 리부트를 선언하며 지각 변동을 예고하고 있는 가운데 요즘 스포츠 예능 전성시대라고 할 만큼 많은 스포츠 예능이 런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포츠 예능의 기존 터줏대감이었죠. 뭉쳐야 찬다를 필두로 골때리는 그녀들이 스포츠 예능 원투펀치로 굳건하게 자리 잡고 있었던 가운데 최강야구가 등장하며 스포츠 예능판을 흔들었었죠. 그 이후 장시원 피디의 스튜디오 씨원과 제이티비씨가 결별하며 현재 각각의 길을 걷고 있는데요. 기존 포맷의 장시원 피디의 최강야구는 불꽃야구로 이름을 바꾸고 플랫폼도 유튜브로 갈아탔습니다. 제이티비씨는 최강야구를 새롭게 정비해서 맞불을 놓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 둘 사이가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론은 기존 포맷을 계속 이어오고 있는 불꽃야구 쪽으로 쏠려 있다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쿠팡은 박지성 선수를 간판으로 한 최강야구와 포맷을 비슷하게 한 축구 버전의 shootingstar를 방영하고 있고 현재 시즌투를 진행하고 있죠. 그리고 시월에 선보인 새로운 종목 배구, 엠비씨에서 현재 사 회까지 나왔는데 바로 신인감독 김연경입니다. 배구여제 식빵언니 김연경 선수가 감독이 되어 방출선수, 실업팀 선수, 은퇴선수 등을 주축으로 원더독스란 구단을 창설하여 프로팀 제팔 구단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저는 신인감독 김연경을 주목해서 보고 있습니다. 역시 김연경 그리고 여자 배구라는 소재가 매우 신선했고 빠른 전개의 편집 등에서 호평을 받으며 시청률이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무엇보다 여러 번 보여주는 과도한 리플레이가 없어서 좋았고 배구를 모르는 분들이 보더라도 쉽게 알 수 있는 설명을 해주는 부분, 그리고 공격이나 수비 장면에서 전술과 작전, 포지션에 따른 성공과 실패의 이유를 분석해주는 디테일이 보기가 좋았습니다. 신인 감독 김연경은 언더에서 원더라는 슬로건으로 칠 전 사 패를 하게 되면 프로그램이 폐지된다는 조건이 있는데요. 과연 신인 감독 김연경의 끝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성적을 봤을 때는 조기에 끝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프로구단을 창단한다는 것도 쉽지는 않은 목표일 것 같습니다. 십일월에도 스포츠 예능이 준비 중입니다. 골프 여제 박세리를 필두로 한 타종목 여성 선수들로 구성해서 도전하는 야구 여왕이 준비 중인데요. 아직 구체적으로 나온 것은 없지만 박세리 선수가 단장이 되고 추신수 선수가 감독을 맡는 포지셔닝은 shootingstar와 약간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농구도 있습니다. 서장훈 선수를 내세운 열혈농구단 라이징 이글스인데요. 에스비에스에서 런칭했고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첫 방송을 한다고 합니다.
주요 선수 구성은 모델, 배우, 가수, 인플루언서 등의 연예인 위주로 구성됐고 주로 국가대항전 성격을 띠는 경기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른 국가의 연예인 농구단이겠죠. 그렇듯 요즘 방송가에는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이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은데요. 내년 북중미 월드컵도 있고 아시안게임도 있어서 당분간은 스포츠 예능이 메인스트림으로 자리 잡을 확률이 큽니다. 이 스포츠 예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 있는데요. 불꽃야구, 최강야구 스타일의 레전드 선수와 방출 선수 등이 기존의 프로구단, 고교, 엘리트 학교와 겨루는 진검승부를 포맷으로 일정 목표를 두고 진행하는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이 한 가지입니다. 불꽃야구, 최강야구, shootingstar, 그리고 신인감독 김연경이 이런 류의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이고요. 타종목 레전드 또는 연예인 등의 아마추어들이 모여 좌충우돌 부딪히고 도전하고 또 실패하며 실력이 향상되는 성장 드라마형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이 또 다른 한 가지죠. 대표적으로 뭉쳐야 찬다, 골때리는 그녀들이 있고 새롭게 런칭하는 야구여왕과 열혈농구단도 이런 포맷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기존 방송의 시청률을 보면 뭉쳐야 찬다 포는 이 퍼센트대로 좋지 않은 성적표를 받고 있었는데 최근 임영웅 효과로 삼 퍼센트 중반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골때리는 그녀들은 꾸준하게 오 퍼센트 내외를 유지하고 있고요. 새롭게 방영된 신인감독 김연경은 이 퍼센트에서 출발했다가 그 배인 사 퍼센트 초중반까지 현재 올라온 상태입니다. 새롭게 탄생한 제이티비씨 최강야구는 이전 장시원 체제의 최강야구 일대보다 반 이상 줄어든 일 퍼센트 초반의 시청률인데, 반대로 불꽃야구는 본편 에피소드 동접자 수가 이십만을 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니까 그 인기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스포츠 예능 삼 대장은 에스비에스의 골때리는 그녀들, 유튜브에서 하고 있는 스튜디오 씨원의 불꽃야구, 그리고 새롭게 떠오른 엠비씨의 신인감독 김연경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현재까지는 말이죠. 여러분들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 대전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가장 앞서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벌어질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 대전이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에 대한 의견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포츠 예능 춘추전국인 현 상황, 스포츠를 좋아하는 팬 입장에서는 좋기는 하지만 너무 복붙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다른 한편에서 든다는 생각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기다리겠습니다. 이상 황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